아, 아. 안녕하세요. 고려대학교 마스코트 호이입니다. 오늘 Killing Rules에 출연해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어 영광이에요. 저는 지금 우리 선수들이 열심히 고연전을 준비 중인 화정 아이스링크에 와 있는데요. 어느덧 성큼 다가온 이천이십삼 고연전. 빙구 경기 시작을 앞두고 학우분들에게 간단한 경기 규칙과 주요 선수, 그리고 관전 포인트를 알려드릴게요. 빙구 경기는 삼 피리어드로 구성되며 한 피리어드당 이십 분의 시간이 주어집니다. 각각의 피리어드 사이 휴식 및 정빙 시간 십오 분을 포함하면 약 구십 분 동안 경기가 진행되는 셈이죠. 각 팀은 여섯 명의 선수를 출전시키는데요. 이때 세 명은 포워드, 두 명은 디펜스, 그리고 나머지 한 명은 골리를 담당합니다. 경기가 진행되는 링크는 중앙의 뉴트럴 존과 양 끝에 엔드 존으로 나뉘며 양 팀의 골대가 있는 엔드 존에서 공격과 수비가 이루어집니다. 빙구는 골대 안에 퍽이라는 볼을 넣으면 득점하고 득점이 많은 팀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경기는 중앙 라인에서 심판이 떨어뜨리는 퍽을 각 팀의 센터가 스틱으로 빼앗는 face-off로 시작되는데요. 반칙 등의 이유로 경기가 중단되었을 경우에도 face-off를 통해 게임을 재개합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경기의 규칙은 이 정도인데요. 이외에도 경기 관람에 도움이 되는 용어들을 간단히 소개해드릴게요. 빙구가 격렬한 스포츠라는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것 같은데요. 이는 퍽을 소유한 상대 선수를 저지하기 위해 몸을 부딪히거나 퍽을 빼앗는 body check 때문입니다. 이에 경기 중 페널티가 부여되는 걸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어요. 페널티는 종류에 따라 이 분, 오 분, 십 분의 퇴장 혹은 완전 퇴장으로 나뉩니다. 선수 퇴장으로 인해 양팀의 인원수가 차이가 날 때 퇴장당한 팀은 수적 열세인 short-handed, 상대팀은 수적 우세인 파워플레이 상황에 놓이게 돼요. 페널티를 받은 팀이 없었는데도 경기가 중단됐다고요? 그건 오프사이드 혹은 아이싱의 상황일 거예요. 오프사이드는 퍽을 가진 포워드 선수보다 같은 팀의 퍽을 가지지 않은 선수가 공격구역에 먼저 들어간 경우에, 아이싱은 상대가 센터라인을 넘은 후 쳐낸 퍽이 선수들에게 터치되지 않고 골라인을 통과한 경우에 선언됩니다. 두 경우 모두 퇴장 등의 페널티 부여 없이 face-off로 경기를 재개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빙구에서는 득점이 시급한 경우 골리 대신 플레이어를 한 명 더 투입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골문이 비워진 상황을 바로 empty net이라고 칭합니다. 높아지는 실점 가능성을 감수하고 공격에 주력하는 독특한 전술이에요. 그럼 이천이십삼 고연전 빙구 경기의 주역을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공격을 담당하는 포워드 중에는 김성재 선수와 박형은 선수의 활약이 기대됩니다. 김성재 선수는 지난 이공이이 시즌 주장 강민환 선수의 뒤를 이어 가장 많은 득점을 기록하며 차세대 에이스로서 눈도장을 찍은 바 있죠. 정해진 플레이만을 고수하지 않고 경기 상황에 맞게 유연하게 대처하는 플레이 스타일이 특히 강점으로 꼽히는 선수입니다.
박형은 선수는 연습벌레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을 만큼 뜨거운 열정과 노력이 돋보이는 선수인데요. 이를 증명이라도 하듯 압도적인 활동량으로 끈질기게 상대방을 추격하는 플레이를 자랑합니다. 연세대와의 경기에서 높은 퍽 점유율과 꾸준한 득점을 보여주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디펜스 중에는 정호연 선수와 권민재 선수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정호연 선수는 유로 아이스하키 국가대표 출신으로 빠르고 예리한 패스와 매끄러운 슈팅을 무기로 하는 공격에도 능한 수비수예요. 특유의 넓은 시야로 팀원들의 조직적 플레이를 유도하는 정호연 선수는 상대편을 압도하는 플레이를 보여줍니다. 권민재 선수는 뛰어난 무빙으로 상대팀의 압박을 빠르게 돌파하고 이를 공격 전개로 연결하는 기회를 만들어내는 플레이어입니다. 이공이일 시즌 U리그 챔피언 결정전에서 연세대를 상대로 보여준 뛰어난 경기력이 돋보였던 선수였는데요. 오늘 경기에서는 어떻게 참새를 잡을지 기대되는 호랑이네요. 자, 영상에 주목해주신 분들이라면 이제 빙구가 어떤 스포츠이고 이번 경기에 출전하게 될 선수들은 누구이며 또 어떤 포인트에 주목해 경기를 관람해야 할지 아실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삼 고연전을 즐기러 가보실까요? 지금까지 화정 아이스링크에서 빙구캐스터 호이였습니다. 안녕!